여기, 여기, 여기 있겠는데? 어, 잠깐만. 아닌가, 이쪽인데? 퀘스트가 주변, 너무 엄청 가까이 가에 뜨더라고. 여긴가? 어, 저기 있네요. 말상인이 있네, 여기. 뭐냐 야. 나라? What are you doing here? It's good to see you too, Matthias. Oh, 어, 어, 그래. 난너잘 기억이 안 나는데. Looks like you've come up i n the world. o 어, 그래. You're here as his envoy? 친구였나 봐. 그분의 병사가 되었다. 기사가 불러라. The service of his lordship. Who'd have ever thought it? 넌 거지가 됐을지 누가 알았겠어. 음. 뭘.. 이기사이야 뭘 <laughs> 아, 이 정도면 기사지 이제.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그 아, 그래요? 모 t started t h 이 day after the raid. 고 i r s t the horses g o <laughs> Why is that? That fucker killed young Straw and his old man I can tell you what he'll do with him. He'll hand him over to Saratig's envoy. Me. I doubt Malachar will let him go willingly. The folk here are baying for blood. Lives have been lost. First the raid and now this plague. God knows what they'll do. 죽어 죽었을 시전하는 예정이야? 가보자 응, 잘했어 혜야 내가 그 고통을 덜어줄까 너왜 눈뜨고 자니, 근데? 잠깐만, 이 죽여도 되나, 근데? 화살 연습하자, 우리 화살연습입니다화살연습한방에 죽을까? Help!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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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Somebody help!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아. 이렇게 된거다 죽여야겠다. 기다려봐요. 아, 기다려봐요. 기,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기다려보세요 아니 애가 고통스럽길래 내가 죽여준거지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친한 친구의 고통을 덜어주기 위해 어 편안하게 해드렸습니다 아아 아, 때리지 마세요 아저씨 죽여버릴 수가 있어요 아아아아 피나잖아 어디 감히 아. 넌 죽인다 아씨, 말고 죽겠는데. 얘가 행정관이야, 근데 설마? 어, 감시병이네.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 피나잖아. 이것도 마셔. 아 씨, 피나네. 다 와. <laughs> 네, 다 죽이자. 아 제가 그랬나요? 내가 언제 안 죽인다 했나? 여기서 이 게임 안 죽일 수고 할 수가 있어요 근데 다 죽여야지 그냥 이 게임 <laughs> 죽이는 거 말고 재밌는 게 없는데 죽이는 게 전부인 게임인데. 와, 너... 어, 죽어. 이 마을에서 살아 숨 쉬는 건 없게 다 죽입시다. 원래, 중세 기사들이 더 무서운 거야. 오케이. 아, 나 심장이 죽은거려. <laughs> 야, 근데, 이래도 퀘스트 안 꼬이냐? 아, 어차피 저장하긴 했으니까, 뭐. 궁금해. 이런 수 퀘스트 안 꼬여? 아 그랬나요? 모르겠다 난잘 기억이 안 난다. 아 이미 꼬였어. 아, 괜찮아 블록이하면 되지 뭐. 에 경비가 하나도 없냐 근데 그 왜? 경비가 없어. 뭐야나 그거 풀렸어. 아나 <laughs> 현상금이 풀렸다? 뭐지? 나 현상금 풀렸어. 사람 살아... <laughs> 아야 아까 한명 있었잖아 경비가 한 명도 없어 이제 아 이건 사실 역병 방역 방역으로 주, 어 방역 때문에 한 겁니다. <laughs> 어, 얘네들이 다른 다른 마을까지 역병을 옮길까봐 어 방역차 어 니가 멜리카였구나. 방역차원에서 한 거야. 너뭐 갖고 있냐? 딱히 게뭐 없네? 네 음, 역병이 다른 마을까지 퍼져나지 나가지 않게 하기 위해 한 겁니다. 어다 죽었네. 아니야 원래 이 시대 때는 역병에 걸린 사람들을 태웠대 한곳에 묻고 그리고 문제는 그거지 역병에 걸려서 이제 다른 마을로 도망가면 이제 그 마을에서도 이제 역병이 창고라기 때문에 제가 어 기사로서 공무를 수행한 것이다 이 말입니다 뭐더 더 숨쉬는 존재가 있나 다 죽었네 근데 뭐다 죽었다. <laughs> 기사조무사 맞지? 아, 근데 퀘스는 어떡해? 퀘스트 어떡하냐? 여기 사람 있냐, 혹시? 이런 데는 왜 있는 거야? 아, 아니지. 살인마라니. 나는 어쩔 수 없지. 방역 차원에서 죽인 겁니다. 어? 사람 있네? 어? 조사기, 뭐야, 조사기가 있네요? 어? 어쩌긴 죽여야지. 어? 아, 얘 도적이었구나. 포로의 편지. 역병에 걸리면 무조건 죽어야죠. 음. 오케이, 죽였네요. 복수도 해줬네요. 봐보자. 아, 이걸 읽으면 되겠지. 친애하는 티. 제가 당신과 우리의 화폐개혁에 관해 논할 때에는 상황이 어떻게 전 되겠지 예상도 하지 못했다 어... 포로를 치우고 하세요? <laughs> 아 이거 퀘스트가 단순해졌는데? 어... 보고하래 보고하래 오... 어, 퀘스트... 어 퀘스트 끝? <laughs> 혹시 여기 살아 숨쉬는 사람이 있나? 진짜 다 죽었나? 이건 사실 역병하고 도적 때문에 죽은 거다. 난 죄가 없다. 어, 다른 사람들한테 그렇게 말하면 되겠네요. 진짜 살아 숨쉬는 존재가 없네요. 대단한데? <laughs> 아니다. 이거는 여기는 강도 때문에 이미 다 죽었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역병때문에 내가 어쩔수 없이 방역차원에서 이렇게 다 한거죠 음. 이게 병이 퍼져나가면 어떡합니까 이거 퀘스트가 어디야 그러면 어? 가깝네? 음. 동쪽으로 가야되네요 또 동쪽이 어디지? 동쪽이 어디냐 지금 시간이 저녁이니까 해 태양을 봐요 태양을 서쪽이랑 반드, 반대쪽으로 가면 되죠? 어 이쪽이 서쪽이니까 이쪽이 동쪽이네요 왜왜자 왜. 빨리 깹시다 퀘스트를 맞나? 어 동쪽으로 쭉 가면 되겠다 길 따라서 이길 따라서 쭉 가면 되겠네요 어 십자가가 있네 여기 이거네 십자가가 화의 십자가 그럼 살짝 어 왼쪽으로 들어가겠다 어, 이쪽으로 틀어야 된다. 이쪽으로 틀어서 가야 돼. 야. 여기로 간다 흥미로운 장소. 어, 맞지? 야. 넘어가자. 이쪽으로 간다면 길 따라서 가면 돼요. 응, 이길 따라서 가면 된다. 야. 얘는 왜 이런 데까지 왔대? 어, 아, 뭐야, 뭐야. 뭐가 막혔다? 뭐지? 아 어, 참. 뭔데 너희들? 뭐야, 쟤네들? 활쏘는데 경비인가? 경비인가? 잠깐만, 나 근데 그 힐리 힐리 없는데? 아, 치료좀 사놓을걸. 이건 뭐냐? 오, 이거 이거 먹자. 이것도 힐이다. 케모마일탕이야. 쟤는 내가 죽일 수 있을까? 한 마리 정도는? 한 마리 정도는. 온다, 온다. 두 마리 다 오는데? 한 마리 정도 죽을 수 있지 않을까? 쑥 돌아가서 암살을 합시다. 경빈가 봐! 경비어 왜 여기 있어 건데? 뒤에 있는 애를 노리면 되겠다. 어. 뒤에 있는 애를 노립시다. 뭐야? 아! 죽어 이 새끼! 죽어 이 새끼! Oh, yeah. 아, 아, 얘, 얘 경기가 아닌가 본데? 후만인인가 본데? 아, 무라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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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라 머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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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트. 어 허접 새끼네. 야야야야 어디 가냐 어디 가냐. 색깔 택배... 아니 뭐지? <웃음> <웃음> 뭐야 왜왜왜 왜? 왜? 왜 갑자기 죽어? 내려놔봐. 아나 근데 피가 없어. 머트야 uh, well, 공격. 그렇지. 그렇지. 아, 얘 도적이었네. 어, 도적이었네. <laughs> 아, 그건지, 나는 그건지 알았네. 나는 순간, <laughs> 경비병이줄 알았네. 약 먹자, 야. 피 채웁시다. 어, 이거, 이게 힐, 힐이니까. 가자. 와, 나 하늘이 빨개. <laughs> 하늘이 빨개. 피가 없나봐. 많이 없나봐요. 어디냐, 그럼 난 이제. 양발레 길이거든? 여긴가? 아닌데. 어디까지 왔지? 여기서 출발한 것 같은데? 여긴가? 뭔지 모르겠네요. 이게 또 어디야? 야. 어디야 여기 도대체? <laughs> 아이 아저씨 찾기 힘든데 있어. 여기는 어디냐? 사당 발견. 아 여기까지 왔네. 뒤로 가야겠는데? 어 뒤로 가야 돼. 여기가 세갈래 길이니까 이쪽 위 길로 해서 돌아가면 되겠네요. 이쪽으로 야. 가야겠는데? 아침에 갈까? 아침에 가자. 독서를 할까요? 독서를 하고 가자. 기다려봐. 앉아있을 수 있는 곳은 있겠죠? 아, 여기 저번에 왔던 거기네. 저번에 왔던 거기네요. 왜? 왜, 왜또 후수 대열이야? 뭐지? 나한테 적대 관계가 있나, 여기도? 책을 읽읍시다. 침묵은 금이다. 아. 잠도 좀 자긴 해야 되는데, 큰일이네. 와! <laughs> 폭 많이 올랐다. 와, 폭 많이 올랐는데? 독서. 치안판사. 오, 이거, 이것도 괜찮다. 이거, 이거, 치안판사 찍읍시다. 치안판사 찍고. 아, 어, 이것도 올랐네요. 악명 높음. 오. 어, 이거 괜찮은데? 왜냐면 내가 평판이, 치, <laughs> 전반적으로 낮아. 어, 평판이 전반적으로 낮아요. 어, 평판이 좋은 데가 별로 없어. <laughs> <laughs> 어, 평화의 좋은데가 별로 없어서 흥정의 기술 오, 음유신 이거, 이것도 별로고 아 상류층 이거 할까 아 이거 하자 흥정의 기술 하자 아 이거 사실 흥정은 필요 없거든요 내가 이걸 합시다 감정이입 합시다 사실 흥적은 별로 필요가 없어. 이제 돈이 많아서 됐고 책을 더 읽읍시다. 잠깐만 책을 여기서 빼와야겠는데? 아 이건 다 그거네요. 풀과 약초. 이거를 지금 내가 못 빼올 텐데. 아다 약초네. 요좀 작가 잘수 있니 너? 해 투고 가자. 원기가 마이너스야 계속. 여기 벤치에서 못 자나봐. 잘 때가 있나? 근데. 그러니까 평판이 주로 안 좋으니까 악명높음을 찍어서 능력치를 올리는 거지. 나좀 잡으면 안 될까? 응, 나 잠자리가 필요해. 침대 내가 쓸게 음, 침대 내가 쓸게 너 내가 특별히 죽이진 않아줄게 어. 아이고 아이고 여기 가발이 왔네 아, 너 여기서 지랄하면 내가 죽일거야 어, 나좀 잡게 아, 여..여기 잡시다 어이 친구가 깨우지 말래도 What's 아이씨 깨우지 말라니까 내가 한번 봐줄게 어한번 봐줄게 한번더 깨우면 너 죽어 어, 한번더 깨우면 너죽 죽일 거야 특별히 한번 봐준다 깨우면 죽어요 깨웠네. 깨우지 말라니까. <laughs> What's the with you? 음, 깨우지 말라니까. 에이, 깨우지 말라니까. <laughs> 아이, 더럽게 깨우네. 잠좀 잔다니까, 씨. 차언놈 뭐지, 편안함이 올라간 느낌인데? <laughs> 갑시다. 아, 깨우지 말라니까. 씨. 안 죽일라 그랬는데, 아, 자, 이쪽으로 가면 되죠. 야, 저기 시체 있다. 저 치워라. 또 섞이지 말고 어디로 가야 되냐? 여탈름복그인가 여기가? 아닌데? 아, 여기네? 여기였네? 위로 올라가야 되네 한창? 여기로 올라가야 되네? 여기 맞나? 음, 여기 위로 올라가야 되네. 잘못 왔네. 탈름복그 쪽으로 갑시다. 맞나? 아, 길을 한참 잘못 들었네. 이길 찾기가 너무 빡세. 올라가면 탈는버그인가 여기는 또 어디야? <laughs> 아, 미치겠네. 여기. 비가 또 오네. 아까 여기였거든? 어... 올바를 잘 가고 있나 모르겠네요. 뭐가 나와야 되는데. 숲이 나오네. 하. 혹시 여기가 어딘가요? 숲속 빈터 여관. 어딘데? 어디냐? 어디야? 나여멀리 요... 왔나? 어디지? 여기 가봅시다. 일단 여관인데, 여관 발견 맵에 치키겠죠 여긴가? 여기 아닌데? 여기도 아닐 테고. 어, 여긴가 보다. 와. <laughs> 아, 거꾸로 왔네, 길을. 여기였었네. 야 길을 거꾸로. 아, 여기 그거 방이나 사자. 방 빌린다 영웅인데, I... oh. you like... 아, 방 사고 슈냅스좀 삽시다. 가자, 뒤로 가야 되네. 한참 뒤로 왔네. 잠깐만.. 지금 내가 여기니까 뒤로 쭉 따라가야 되네요 길 따라서 길차아 이게 좀 동서남북이라도 위에 떴으면 좋겠어 그게 안나와 화이의 십자가 어, 여기네. 쭉 올라가면 탈림버가 나오겠는데, 이 따라서 오늘도 치킨이나 시켜 먹을까? 치킨 땡기네. 맞나? <laughs> 어 맞는 것 같은데 탈름버그 아 탈름버그 맞다 다행이다 여기서 왼쪽으로 틀면 되겠네요 이쪽으로 틀어서 길만 찾으면 돼 여기다 여기서 이쪽일 거거든. 윗길로. 아 말이 휙휙 돌아가. 맞나요 이거? 말이 휙휙 돌아. 지드 보고 나 뭐야 이 방향 휙휙 돌아가요 이거. 어머 왜 이래? 이쪽일 건데. 멈춰봐 잠깐만. 여긴데? 야. 아, 네. 방향 찾기 힘드네. 여긴가? 아, 이 새끼도 왜저딴데 있어? 찾기 힘들게. 거꾸로 가나, 또 내가? 야. 엄마, 저쪽에 DLC 퀘스트가 있는 걸 봐서는 어, 맞네요. 응, 저기네, 왜 저런데 적응, 저런 퀘스트가 있냐? 근데 여기네, 아, 왜 이런 데 있어? 이 새끼는 뭐냐? 너 기로 위험해. 이런 거왜 있어? 외우에드 사건. 어, 마을이 병에 걸렸습니다 어, 다 왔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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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아. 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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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take a look for yourself, sir. Hmm. the names of the sender and recipient aren't written there. just the initials s and t. seems to have some quarrel between them. this s person is threatening to finish with counterfeiting. apparently there's some german knight on the trail of the merchant menhart. At the time the letter was written, the knight was in the tavern in sasso asking about him. that sounds like a promising lead. sasso, i and find out what you can about this foreign knight. If he really is following Menhart, then he must know more than we do. Very well, sir. So. Don't go yet. There's something I'd like to talk to you about. Very oh, well. Well. something to say. You haven't disappointed me. Nothing against Bernard, Robert, or any of those others. But none of them could find you. That's at least not with t t beatings and torture. 구타나 고문은 없었어. <laughs> 어, 구타나 고문은 없었지. 이슬. 아, 구타나 고문은 여긴 했지. We'll yes, sir. 왜? <놀람> <Sorry. 놀람> <놀람> <놀람> what is it? Sometimes I ask myself what what it all means. Why does God allow such things to happen?: I he to and.: question I'm no theologian. But long he ago I came to the conclusion that the only thing that makes sense is that it's all a trial. Life is one long series of problems to solve. The more you solve, the better a man you become.: I never thought about it that way. Just look at the pampered ones who have no concerns in life, like young Lord Capon, for instance. I shudder to think how he will rule when his time comes. Tribulations over and over again, we must stand our ground and face them. So, I go to Sasso and solve this one, You can rely on me, sir. Good luck, son. 뭐라고? 선 뭐지? 선